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은진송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은진송씨의 본관은 은진입니다. 은진은 충청도 그 논산 지방의 옛날 이름이 은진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송천익이라고 하는 아주 덕이 높고 훌륭한 분입니다. 은진송씨는 우리나라에서 명문 중에 명문이고 아주 일 등 양반 집안이 바로 은진송씨입니다. 은진송씨는 중국 경조 출신으로 당나라에서 호부상서를 지냈는 송주훈의 후예로 전합니다. 그의 칠 세손 손순공의 후손 손자, 송자영이 그 슬하에 아들 삼형제를 두었는데, 맏아들 송유익은 여산송씨의 시조가 되고 둘째 아들 송천익은 은진송씨의 시조가 되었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그 은진송씨는 불행하게도 세계, 세계라 하는 것은 뭐가 세계냐 하면은 대대로 내려오는 족보입니다. 그 대대로 내려오는 세계를 고증할 문헌이 없어서 고려초에서 판원사를 지내고 나라에 큰 공을 세워가지고 은진궁에 봉해진 송대원으로부터 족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모든 기록이 잘, 기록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은진송씨는 후대로 내려오면서 그 아주 후손들이 많이 번창을 했습니다. 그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성씨, 성씨 중에서 파가 제일 많은 파를 가지고 있는 게 은진송씨지 싶습니다. 너무나 이 파가 많은 때문에 이 한 페이지에 다 기록할 수가 없어서 다음 페이지까지도 파가 연결이 됩니다. 자기가 무슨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거는 족보를 보면 뭐 잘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족보는 한문으로 기록되어 있는 때문에 집안 어른들이 건재하실 때 어른들한테 물어서 확실히 알아놓는 게 좋습니다. 이 기회에 자기의 파가 뭔가 하는 걸 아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진송씨는 파도 많지만은 유명한 인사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뭐 우암 송시열 선생이라든지 또 송준길 선생이라든지 뭐 그 끝없이 많은 인원이 유명한 분이 있는데 그분들을 전부 여기다 열거를 할 수 없어 가지고 어 내가 특히 존경하는 분, 또 내 홈페이지에 조사해 있는 분 몇 분의 이름만 여기다 올립니다. 여기 말고도 은진송씨는 기라성같이 많은 유명한 분이 있다 하는 걸 은진송씨의 후손들을, 후손들을 모두 알면 좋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가문의 주요한 인물이 남긴 교훈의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아무래도 송시열 선생이 너무 유명한 때문에 송시열 선생이 남긴 말씀 한마디를 전합니다. 여런이 하신 말씀 중에 한 가지가 덕필유린이라. 덕이 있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좋은 이웃이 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그 밑에 유능한 사람이 많이 모이게 마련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바로 힘은 좋은 인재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덕을 쌓을 것 같으면 그 덕 밑에 많은 사람이 모여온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말을 항상 조심하고 행동을 신중하게 하라 했습니다. 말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돌이킬 수 없고 담을 수가 없습니다. 뭐 나는 잘 모르지만은 그 뉴스에 보니 그 미국의 모모 대통령은 사 년 동안에 거짓말을 삼천 번이나 했다 하니 뭐 그런 사람은 참 에, 송시열 선생한테 만나면 호되게 꾸지람을 들어야 될 사람입니다. 그리고 행동은 또 항상 신중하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은진송씨가 아니래도 우리는 누구든지 항상 말은 신중하게 삼가하고 행동은 신중하게 해야 될 겁니다. 오늘은 은진송씨 집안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